이천이십사 Best 스탠드 에어컨 추천. 여름이 다가오면서 무더운 날씨에 대비해서 준비를 하고 계신가요? 오늘은 여름철 시원한 공기를 만들어줄 삼성전자 오십육 점 구 제곱미터 Q 구천 에어컨 방문 설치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스마트폰으로도 제어가 가능한 스마트싱즈 기능을 갖추고 있어요. 또한 자가진단 기능과 제습 기능으로 실내 환경을 편리하게 유지할 수 있답니다. 소음도 낮아서 조용한 환경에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또한 디자인이 깔끔하고 현대적으로 나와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. 이번 여름 시원하고 편안한 공간을 만들고 싶다면 삼성전자 오십육 점 구 제곱미터 Q 구천 에어컨 방문 설치 제품을 고려해보세요. 이번에 리뷰해드릴 상품은 삼성전자의 오십육 점 구 제곱미터 BESPOKE 무풍클래식 에어컨 방문 설치 제품.